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집트 왕자라는 애니메이션에도 등장하는 이야기죠. 이집트의 바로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번성하는 것이 두려워 급기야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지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자, 1장에서의 역설은 학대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으면 받을수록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역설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왕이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번성해가는 이스라엘을 막을 수 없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모든 태어나는 남자아이를 나일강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자, 2장은 모세가 태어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한 레위 가정의 아들이 태어납니다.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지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는 것이죠. 자, 영화에서는 악어와 하마가 갈대 상자를 삼키려고 위협하고 또 파도에 휩쓸려 상자가 뒤집힐 만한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셨다고 어떤 그런 뉘앙스로 기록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우리의 상상 속에서는 이런 장면이 연출되기 마련입니다. 나일강에 던지라는 위협, 그리고 남자아이가 태어나 더 이상 숨길 수 없이 자라서 나일강에 버려질 위기에 갈대 상자에 넣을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 어려운 난관을 그렇게 주께서 보호해 주셨을 것이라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렇게 기록되지 않습니다. 3절을 보실까요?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자, 갈대 상자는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 4절에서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자, 그러니까 모세의 누이는 가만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이죠. 갈대 상자는 갈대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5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자, 그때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자, 당시에 그 애굽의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이 나일강을 신성시 여겼습니다. 거기서 목욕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자, 그렇게 목욕을 하러 내려오는 길에 상자를 발견하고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왜요? 그 아이가 히브리 사람의 아기이기 때문입니다. 바로의 명령으로 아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이 아기가 만약에 군사들에게 발견되었다면 벌써 죽었을 텐데. 자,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녀의 마음속에 불쌍한 마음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자, 1장에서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번에는 바로의 공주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 결정은 자기 아버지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기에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바로 공주의 마음을 움직이셨던 것일까요? 자, 이 모든 일들은 아기를 살리기 위한 치밀한 계획과 용기 있는 믿음의 행동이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먼저 레위 가정에서는 아이의 용모가 잘생긴 것을 보았다고 2절에서 기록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외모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니까 7장 20절 사도행전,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이 표현은 어디에서 나오는 표현이죠? 바로 창세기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자, 모세의 부모가 모세의 얼굴에서 영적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믿음을 소유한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단어, 토부라고 하는 단어는 창세기 1장에서 7차례나 등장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해석자들은 이 아이의 탄생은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다. 이것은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연결하는 또 하나의 고리가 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놀라운 보호의 손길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홀로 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하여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죠. 갈대 상자를 갈대밭 사이에 두는 것과 동시에 그것을 멀리서 지켜보는 가운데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옵니다. 자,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우연히 무언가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가족은 이미 알았던 것이죠. 나일 강가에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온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그 시간이 정해진 어떤 규칙적인 일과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바로의 딸이 나와서 어떻게 해요? 목욕을 하는 시간이다. 그런 계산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바로의 딸이 아이를 발견하기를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십시오. 여자라면 이 아이를 보고 이 죽을 운명에 놓인 아이를 불쌍히 여기게 해달라고. 만약 병사들에게 발견된다면 이 아이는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모세의 누이는 목숨을 걸고 바로의 딸에게 말을 건넵니다. 7절이에요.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자, 모세의 누이는 어떤 운명을 맡겨두지만 않았습니다. 어떻게 잘 되겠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 속에서 지켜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모험을 감행한 것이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자, 이것은 단지 어머니가 갈대 상자를 갖다가 거기다 두어라 라고 해서 그 일을 그냥 수동적으로 아, 엄마가 시켰으니까 내가 거기에다 두고 와야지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누이도 믿음으로 그 일을 동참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의 딸이 어떻게 무슨 결정을 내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세의 누이는 애굽인들이 이 히브리 아이에게 젖을 물리는 것을 부정하게 여기는 상황입니다. 히브리 아이라는 것이 발각이 되면 자기도 죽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는 아이를 돌보아줄 히브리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자, 그러자 놀랍게도 바로의 딸은 아기를 데려가 자신을 위하여 젖을 먹이라고 명령합니다. 아이를 데려가라고 해요. 누구의 이름으로? 자기의 이름으로. 그리고 그 삯을 주겠다는 것이. 그 삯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는 이제 누구의 아이라고 분명히 못을 박는 거죠. 바로 자기의 아이라고 못을 박습니다. 아이의 목숨이 이렇게 목숨이 살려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의 이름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10절이에요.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자, 모세라는 이름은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자, 바로의 딸이 자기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일이 우연의 일치고 자기가 그 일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신자의 눈으로는 어떻게 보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이 창세기의 토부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기록되며 창세기의 빛을 그 가정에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운명을 주관하시는 것이요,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모세는 합법적으로 바로의 궁에 입성하게 됩니다.
애굽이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누리고 최고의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은 결코 사람이 방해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가진 왕이라 할지라도 그가 사람들의 목숨을 주관하는 것 같지만 영원한 운명을 좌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을 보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모세의 가정에 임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에 임하는 것이고 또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을 바로의 손에서 구원할 아이가 바로의 공주에 의해서 보호를 받으며 바로의 턱 밑에서 자라게 되는 것이죠. 자, 바로의 계획은 누구에 의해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바로의 딸에 의해서. 자, 바로의 턱 밑에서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 실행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홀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이 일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신자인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막막한 어떤 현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신자로 부르실 때 우리의 환경을 좋게 하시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우리가 고통을 당할 수 있고 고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속에서 우리는 막연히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주어진 현실과 환경 속에서 믿음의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단순히 그 현실 속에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믿음의 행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해 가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사람 속에 머무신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토부라는 단어를 통해 그 생명의 빛을 믿음으로 소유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발걸음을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것을 극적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에는 우연이요, 믿는 신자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역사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히 역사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감사요, 그것이 우리가 신자로 살아가는 복된 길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녀로 부름받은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어려운 현실을, 막막한 현실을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 우리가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가운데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행하고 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이 땅에 온전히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